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삼십 퍼센트의 급상승을 기록한 밀크코인과 에이에스아이의 머지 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매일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은 영상 본문에 링크가 있으니 클릭하셔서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밀크코인입니다. 밀크코인의 급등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밀크코인이 어떤 역할로서 사용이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밀크 플랫폼은 여행이나 쇼핑, 문화, 서비스 등을 통해서 리워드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 리워드 포인트를 밀크코인과 교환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리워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파트너십이 체결이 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오케이캐시백, 엘포인트, 씨유, 야놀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밀크코인의 급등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파트너가 바로 야놀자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밀크코인의 차트를 통해서 가격적인 움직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크코인은 일주일간 삼십일 퍼센트가 상승했고 어제 하루 동안 거래량과 가격이 수직으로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밀크코인의 가격이 삼십 퍼센트나 상승한 이유는 야놀자가 미국 증시 기업 공개인 아이피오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야놀자가 칠월 아이피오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는데 추측되는 기업의 가치는 구십억 달러, 그리고 아이피오를 통한 목표 조달액은 사억 달러 규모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가 주관사로 참여할 예정이라고 블룸버그는 보도했습니다. 아이피오 소식이 전해지면서 앞서서 야놀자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는 밀크코인의 급등이 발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밀크코인은 야놀자의 테마코인으로서 이십 년부터 아이피오 소식이 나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가격이 펌핑되면서 움직여오곤 했습니다. 상승이 발생되는 이유를 살펴보면 야놀자가 아이피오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밀크코인은 야놀자와의 파트너십 체결을 강조하면서 다양한 투자자들을 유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밀크 플랫폼에 더 많은 고객들이 모여들 수 있고 플랫폼 내에서 코인의 사용처의 증가는 코인의 수요를 불러일으킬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야놀자 외에도 에어아시아나, 메가박스 등 리워드 포인트 전환을 위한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업을 맺고 있다라는 점 또한 현재로서도 다양한 활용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는 밀크코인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야놀자의 아이피오는 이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지만 아직 실현이 되고 있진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피오의 경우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적의 재무성과가 있는 해에 진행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기업의 재무성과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이를 해결한 뒤에 아이피오를 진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아이피오 소식이 갑작스럽게 들려온 만큼 이번에도 과거처럼 별다른 입장 표명 없이 떡밥으로 끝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밀크의 거래량을 보면 업비트와 빗썸이 구십팔 퍼센트의 볼륨을 차지하고 있고, 밀크코인은 대표적인 국산 코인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또한 천구백억 정도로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국내 세력들이 충분히 시세 조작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덤핑이 발생되면 엄청난 가격의 하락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밀크코인을 아이피오 하나만 바라보고 지속적으로 투자하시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되 수익 중이시라면 어느 정도는 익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ASI 토큰입니다. 에이에스아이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리면 싱귤래리티넷, 패치 에이아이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이 통합이 되면서 새롭게 rebranding이 되는 코인입니다. 에이에스아이는 이번 합병으로 최대 규모의 분산형 AI 네트워크를 구축함으로써 중앙화된 AI 모델의 대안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에스아이가 유월 십삼일 드디어 머지를 완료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새로운 탄생을 알렸는데, 관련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세 개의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싱귤래리티넷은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위한 탈중앙화 플랫폼이자 마켓플레이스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의 탈중앙화를 이뤄내기 위해서 노력했고, AI 알고리즘 모델이나 데이터를 공유하고 수익화할 수 있도록 개발된 플랫폼입니다. 다음으로 오션 프로토콜은 에이아이와 데이터의 공평한 경쟁을 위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오션을 통해 데이터 툴을 개발하고 기업과 개인은 데이터 자산을 거래하거나 원활하게 관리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치 에이아이는 인공지능 기반 플랫폼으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결합해 탈중앙화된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세계 코인의 프로젝트적 목적을 살펴보면 에이아이에 대한 공평한 경쟁과 탈중앙화를 기본적으로 구축하고 있으며 현재 빅테크가 통제하는 인공지능 프로젝트와 에이아이 기술 통제에 반대하기 위해 연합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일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 패치 에이아이는 유월 십일일부터 이름이 변경이 되고 십삼일에 합병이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직스와 오션 프로토콜 또한 유월 십삼일에 에이에스아이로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환 비율을 살펴보면 패치 에이아이가 일 대 일의 전환, 그리고 아직스와 오션 프로토콜이 일 대 영 점 사삼삼이의 비율로 전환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ASI 토큰의 시가총액을 계산을 해보면 약 육십억 달러 정도가 될 예정이고 현재 암호화폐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십 위권에 머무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ASI 코인의 합병 호재로 인해서 거래소 내에 ASI 코인의 가격이 한 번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ASI 코인뿐만 아니라 최근에 일주일간 AI 관련 코인들의 하락폭이 굉장히 컸던 만큼 조정 끝에 큰 상승의 움직임을 함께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AI 관련 코인을 보유하신 분들도 주목해서 이번 토큰 병합 일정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비트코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적인 흐름과 관련해서 백 케이 도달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관련된 저의 생각도 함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비트코인의 가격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로 작용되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유입량부터 살펴보면 유월 칠일 하루 동안 일 점 삼억 달러 규모의 순유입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 점 삼억 달러의 유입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이티에프의 십구 일간 연속 순유입이 발생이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꾸준한 자본의 유입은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상당한 가격 급등의 잠재적인 신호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더욱더 확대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미국의 의료기기 제조사인 Semler Scientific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emler Scientific은 오월 이십구일 오백팔십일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했는데 당시에 셈러는 비트코인은 신뢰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이자 매력적인 투자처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기업의 잉여 현금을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데 사용하겠다라고 밝혔고, 이와 같은 소식이 전해지며 셈러의 주가는 이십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기업의 주가 상승 움직임은 더 많은 기업들의 참여를 이끌 수 있음을 나타내고 비트코인의 수요적인 측면에서 비트코인의 가치는 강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샘러가 어제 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위해서 일 점 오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을 추진한다라고도 언급했습니다. 지난 오월 매입한 비트코인까지 합치면 샘러가 현재 보유한 비트코인의 총 수량은 팔백이십팔 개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테슬라, 넥슨, 스퀘어 등 다양한 기관들이 대차 대조표에 비트코인을 포함하고 있는 모습에서 비트코인의 수요는 점점 증가되고 있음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공급과 수요 측면에서 본다면 가격적인 움직임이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적인 움직임에 있어서 또 하나의 호재 소식은 유럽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했다라는 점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낮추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는 영 점 이 퍼센트로 낮은 수치이지만 이십삼 개월 만에 기준금리 인하라는 방향 전환이다 보니 투자 시장에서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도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조짐을 보일 경우 일반적으로는 백 비피와 같이 급격한 금리 인하를 진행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금리가 인하될 경우 낮은 이자율과 법정화폐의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리스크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의 수요는 더욱더 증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 자료는 글로벌 엠투 통화량과 비트코인의 가격적인 움직임을 나타낸 자료인데, 엠투 통화량은 시중에 돈이 얼마나 많이 풀렸는지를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차트를 보면 과거 비트코인과 엠투의 상관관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엠투가 증가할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따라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앞서 금리 인하는 엠투 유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고 결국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백 케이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앞서 제 개인적인 투자 의견들 참고하시길 바라고 모든 결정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oinEx 거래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CoinEx 거래소의 경우 한글화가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접하실 수 있고, 또한 거래소 신규 가입 시 다양한 이벤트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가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본문의 더보기란을 통해서 링크를 클릭해서 가입 진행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